다 아시는 대로 청주로 가게 됐습니다. 1년 전부터 계획을 했고 교회는 이제 3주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. 대단히 외람된 말씀이지만 제가 건강도 좀 변변찮고 또 부족한 게 있어가지고 이제 모든 거 내려놓고 청주로 가야 되겠다. 형제들이 제 누님, 동생, 유권사 동생 넷이나 살아요, 청주에. 그래서 이제 한 동네, 가까운 동네에 모여 살려고 청주로 가기로 했습니다. 장로의 소임을 다 하고 가야 되는데 참 제가 85년도에 명락교회 왔거든요. 32년 동안. 그리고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17년 동안 장로로 섬기면서 명락소식 했고 또 어른들 모시고 국내 또 외국으로 성지순례도 갔고 또 부족한 사람 이렇게 노년부에서 열 몇 번을 불러주셔가지고 와서 또 말씀도 같이 나누고 상황 갈 때처럼 늘 꺾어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또 여러분들께서 기도로 응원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보다 제가 먼저 떠나서 너무 죄송한데 그래도 오늘 생각해 보니까 갑작스레 여기 왔어요. 생각해 보니까 다른 분들은 몰라도 여기 계신 노년부 어른들께는 제가 저 떠납니다 하고 석별의 이별의 말씀을 올리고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갑작스레 쫓아와가지고 시간 좀 달라고 했습니다. 서로 이제 저는 청주로 가고 여러분들 여기 계시고 그러지만은 늘 좋은 일이 있으면은 제가 올 겁니다. 좋은 일이 있을 때 와서 서로 다시 한번 뵙고 얘기도 나누고 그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떠나면서 노년부 어르신들의 사랑을 저도 할아버지예요. 이제 내후년에 제 손녀가 이제 학교 들어가는데 생각해 보니까 제가 엄청난 사랑을, 정말 과분한 사랑을 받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늘 기억하고 잊지 않고 있겠습니다. 부모님 같으신 어른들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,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르신들의 건강과 또 가정과 자녀들과 모든 일에 형통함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